오늘 말씀 제목은 영원한 응답받을 전도 제자입니다. 아마 성도 여러분들도 기도 응답받고자 하는 제목들이 많이 있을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응답은 하나님은 영원한 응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받을 먼저 영원한 응답이 무엇인지 알아야겠는데, 자, 첫째로 전도제자가 받을 영원한 응답은 복음을 이해하고 이 복음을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영원한 응답인 복음이 뭐냐면 바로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그리스도는 어떤 자냐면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십자가를 지시면서 저와 여러분을 죄와 지옥과 사탄의 권세에서 완벽하게 구원해 내셨고요. 그리스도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하셔서 성령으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복음을 누린단 말은 그리스도가 나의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끝내시고 과거에도 그랬듯 지금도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시고 앞으로도 함께 하실 거라는 것을 믿고 누리는 것을 말합니다. 세상의 모든 종교들의 특징은, 우리 기독교를 제외한 모든 종교들의 특징은 너의 노력과 너의 실력으로 다 이루라고 말하지만 우리 인간은 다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시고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clears throat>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졌던 우리에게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그리스도 복음을 누리는 것이 영원한 응답이고, 두 번째로 전도제자가 받을 영원한 응답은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제일의 선물로 복음을 주셨고 그리스도를 주셨고, 두 번째 큰 선물로 기도를 주셨어요. 그래서 기도는 부담이 아니고 우리가 영원한 응답받는 두 번째 축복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누려야 되는데, 기도를 누린단 말이 뭐냐면 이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답인데 그냥 기록된 그리스도가 아니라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 그러냐면 임마누엘이라고 합니다. 임마누엘. 임마누엘이라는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다 알고 계시겠지만 이게 그 히브리어잖아요. 엘은 하나님, 그리고 마누는 뭐냐면 우리의 우리, 임은 함께. 그리고 히브리어는 뒤에서부터 앞으로 해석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게 임마누엘의 뜻이에요.
이거 강단에서 한 백 번 얘기해서 다들 당연히 알 줄 알았더니 오늘 보니까 음 이러시네요. 예, 더 많이 말할 뻔했어요. 그러니까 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 바로 구원자 되시는 그리스도거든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그리스도가 나와 혼자 있을 때, 또 예배 드릴 때, 현장에 갔을 때 함께 하심을 누리는 게 바로 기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혼자 있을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무기력하지 않도록, 낙심하지 않도록 새 힘을 주실 거예요. 아니 목사님, 교회도 그렇고 저 개인도 그렇고 답이 안 보이는데 어떡합니까? 근데 하나님은 답은 아직 안 보이는데 새 힘을 주시잖아요. 그 말은 우리의 눈으로는 미래가 잘 안 보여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다 예비하셨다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는 말씀 따라서 영적인 힘을 기도로 누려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항상 어떻게 되냐? 모든 순간마다 특히 어려움이 있을 때는 예배의 자리로 가야 돼요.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하시고 이루어 주십니다. 그래서 성경 보니까 예전에 우리 강단 말씀 사무엘 상하 막 봤잖아요. 사무엘 상 후반부에 보니까 다윗은 그 악신 들린 사울왕으로 인해서 정말 곤란해지고 위급할 때 그 대제사장이 있는 성소로 와가지고 예배를 드리게 사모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모든 순간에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우리는 이제 현장에 가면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 때문에 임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가 없어서 흑암 현장 같지만, 여러분의 집이, 여러분의 업의 현장이 흑암 현장 같지만 임마누엘 누리는 여러분, 기도에 누리는 여러분 때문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보니까 요한복음 십오 장은 포도, 포도나무 비유거든요. 예수님은, 예수, 그리스도는 포도나무고 우리는 붙어있는 가지인데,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러니까 우리는 임마누엘을 누리는 게 답이에요. 포도나무에 붙어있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가장 좋은 시간표에 꽃을 피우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고 잎사귀가 마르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우리가 받을 영원한 응답은 바로 전도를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전도를 해야 되냐면, 전도지를 불신자에게 나눠주는 것도 좋지만 성경적인 전도는 내, 나의 현장에서 말씀 운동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지역을 놓고 내가 영적인 힘을 얻고 이 지역 전도를 목적으로 말씀 운동을 해야 돼요. 그럼 하나님은 말씀 운동을 통해 전도의 역사를 일으켜 주실 거예요. 그게 사도행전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 운동할 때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다. 그러니까 말씀 운동을 하는 목적이 뭐냐? 하나님의 뜻이 예수님을 믿고 영생 얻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하는 많은 영혼들 예수 믿고 구원받는 목적으로 말씀 운동 계속하다 보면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에 하나님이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들은 다 믿게 되는 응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로, 이 세 가지가 복음과 기도와 전도가 하나님이 전도제자에게 주시는 영원한 응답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무리가 아니라 전도제자로 부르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이 세 가지 누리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모든 상황 가운데 복음과 기도와 전도 누리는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이렇게 영원한 응답을 받으려면 우리가 어떤 미션을 도전해야 될까요? 우리가 복음과 기도와 전도를 누리는 세 가지를 오늘 붙잡아야 되는데, 먼저 첫 번째, 자, 복음을 누리는 미션이 뭐냐면 우리가 예배가 여러분에게 몇 순위가 돼야 될까요? 영 순위가 돼야 됩니다. 일 순위가 아니고 영 순위는 뭐냐면 예배는 모든 상황에 타협하지 않는 거예요. 예배를 타협하는 성도와 예배를 타협하지 않는 성도는 천지 차이예요. 예, 마치 옛날 핍박 시대로 말하면 예배 타협하는 성도는 배신, 배신하고 도망가는데 영순위 되면 순교하는 성도가 되는 건 마찬가지죠. 그래서 여러분의 예배가 항상 영순위가 돼야 되는데 그 말은 뭐냐? 왜 그렇습니까? 예배를 통해 복음을 누리는 말씀을 듣거든요. 그래서 강단 말씀을 붙잡는 것입니다. 자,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러니까 우리는 매주 예배 때마다 복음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한 번 듣고 끝나면 안 돼. 한 번 들어도 <clears throat> 최소 일주일 복음 안 들으면 다시 옛 체질로 돌아가거든요. 예수님 믿기 전의 체질로 돌아가요. 그래서 최소 일주일에 한 번은 복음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네. 다, 우리가 이 복음 운동 십 년, 이십 년 해도 예, 우리 한 삼십 년 해도 어, 이번 주에 강단에서 복음 들어도 돌아오는 주일도 그리스도 말씀 또 들어야 돼요. 성경을 통해서. 그러면 우리 안에 있던 일주일 동안 복음 안 듣고 있을 때 자라났던 우리의 불신앙도 우리의 인본주의도 이런 사탄의 망대가 무너지고 다시 그리스도라는 하나님의 망대가 다시 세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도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 보니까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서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기도에 힘썼다. 초대교회 성도들도 매주 주일마다 사도의 가르침을 통해서 복음을 듣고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기도에 힘쓴 것입니다. 이렇게 예배 영순위로 여러분들 하나님이 주신 첫 번째 영원한 응답인 복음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영원한 응답인 이 임마누엘의 기도를 누리는 비밀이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이 매일 <clears throat> 뭐에 도전해야 되냐면 삼집중에 도전해야 됩니다. 매일 삼집중에 도전한 말이 뭐냐면 아침에 도전, 그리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밤의 도전, 그 사이에 우리가 활동하는 낮의 도전인데, 자, 아침에는 우리가 하루를 시작할 때 여러분들 전날에 남았던 문제들이나 고민 같은 걸로 하루를 시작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스트레스 받으면 피곤해져요, 모든 게. 삶이. 아침에는 말씀으로 내가 힘을 얻는 시간 가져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 만나기 전에, 아침에 이런저런 세상적인 생각하기 전에 하나, <clears throat> 하나님과 나만의 말씀으로 힘을 얻는 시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시편 오 편 삼 절에 다윗은 아침에 내가 주의 소리를 들어, 들었다 그랬어요. 그래서 아침엔 여러분이 말씀으로 힘을 얻는 시간 갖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밤에 하루를 마무리할 때는 어떻게 되냐? 하루 동안에 여러분 직장에서 있었던 많은 일들, 그리고 집에서 있는 많은 일들, 문제들, 걱정들, 그거 생각하다가 잠들면 머리 아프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정신 건강에도 안 좋고 영적 상태도 안 좋아요. 그래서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은 말씀으로 답을 내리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으로 말씀 붙잡고 답을 내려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치유가 됩니다. <clears throat> 시편 십칠 편 삼 절에 다윗은 밤마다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데 뭐라고 말했냐면 하나님이 밤마다 내게 찾아와서 내 마음을 감찰하셨다라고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오늘, 오늘은 금요기도회니까 밤에 말씀으로 답을 내리는데 매일매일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답을 딱 붙잡길 바랍니다. 그리고 자면 영적 상태도 좋은 밤이 되고 정신건강도 치유되는 밤이 될 거예요.
자, 이게 되면 여러분의 활동하는 낮에는 이제 내 인생에 내가 주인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이 주인 될 거예요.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clears throat> 여러분의 모든 직장일, 모든 만남, 모든 것에 여호와 하나님이 여러분의 목자가 되실 겁니다. 그럼 부족함이 없을 거예요. 자, 그러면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에 우리는 모든 일의 현장에서 내 명철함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범사에 그를 인정함으로 그가 나의 길을 지도하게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 아침과 밤과 낮 시간 도전하기 바랍니다. 매일매일 이 세 가지 하면 제일 좋은데 때로는 놓쳐도 한 개 이상은 승리해야 돼요. 어느 날은 세 개 다 못했어도 다시 도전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지난번 얘기했듯이 제자와 무리의 차이점. 무리는 처음부터 이 얘기가 관심이 없어요. 하더라도 조금 안 되면 그냥 잊어버리거든요. 근데 제자는 다시 도전해서 지속하려고 하는 자가 제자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게 체질이 되기 전까지는 작심삼일 될 때가 많아요. 아, 내가 정말 기도 매일 해야겠다 하는데 삼 일쯤 되면 또 안 되려고 그러니까 삼 일에 한 번씩 계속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작심삼일이니까 삼 일에 한 번씩. <clears throat> 이렇게 매일 삼집중에 도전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을 누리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자, 전도를 누리는 말씀 운동이 뭐냐면 우리는 전도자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의 삶이 전도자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자, 전도자의 삶이 뭐냐면 가장 중요한 곳, 그리고 우리가 응답받을 곳이 어디냐. 물론 우리가 교회가 선교하고 있는 태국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곳이 있어요. 여러분의 삶의 현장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여기서 응답받아야 되는 거예요. 예. 우리가 어쩌다 한 번씩 그 선교 가는 거는 일 년에 한 번 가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의 삶의 현장은 삼백육십오 일 있는 곳이잖아요. 여기서 응답받아야 돼요. 그래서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자, 예배 때 강단 말씀 붙잡고 매일 삼집중하는 이걸 보고 뭐라 하냐면 강단 중심으로 살아가면 하나님이 다른 데서가 아니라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영원, 영생을 얻는, 예수 믿고 영생 얻는 전도의 응답 주시고 하나님 여러분들에게 제자를 찾아 세우는 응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전도자의 삶으로 전도를 누리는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구 년 전에 이천십오 년에 그 십일월 초에 필리핀 이제 Remnant 대회가 있었고 그 전주에 전도 캠프가 있어서 그때 갔었어요. 그래서 인도자 목사님이 못 오셔서 제가 대신 인도했는데 하나님의 그 현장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니까 저는 부족해도 많은 응답이 바기오, 바기오라는 나라 지역에 일어났거든요. <coughs> 그리고 이제 필리핀 Remnant 대회 시작할 때, 어, 이제 거기에서의 상임위원회에 캠프 보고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이제 류 목사님이 칭찬했거든요. 내가 원하는 캠프 했다고 하면서. 예, 제자가 세워지고 막 했다고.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막 영접 몇백 명 하는 게 아니라 제자들이 세워지는 걸 하나님 원하셨는지, 그렇게 그 응답 받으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필리핀 선교사님들이, 그러니까 일단은 거의 왔던 한국의 목사님들이, 아, 새로운 젊은 보지도 못했던 이제 우리나라에도 이제 새로운 캠프 강사가, 제대로 된 캠프 강사가 이제 세워졌구나, 막, 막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필리핀에 제가 아는 선교사님들도 막 연락들이 와요. 아, 걱정했는데 하나님이 더 큰 응답 주시고 역시 목사님은 하나님 우리 필리핀에 보낸 진정한 전도자, 막 카톡이 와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거 보고 이제 남몰, 남, 아무도 안 볼 때 스크린샷 했어요. 저장했어요. 나중에 힘들고 우울할 때 봐야지 이러면서. 그리고 다시 이제 필리핀 Remnant 대회 일주일 동안 은혜 받고 이제 다 마치고 이제 한국으로 비행기 타고 돌아오는데 기분이 좋아야 되는데 기분이 별로 안 좋은 거예요. 뭔가 허전하고 공허하고. <clears throat> 내가 왜 지금 기분, 감정이 왜 안 좋지? 근데 원인을 찾았어요. 거기에서의 큰 응답은 이 주일 치고 이제 제가 살아야 할 이 수원 지역과 교회는 그때 되게 어려웠거든요. 그러니까 어, 다시 어려운 현장으로 와야 된다는 마음에 그, 그거는 이제 꿈 같고 이런 거예요. 그때 깨달았어요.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대역사 일으키는 전도자가 하나님 원하는 게 아니구나. 내가 계속 있어야 될 곳에 응답받는 게 중요하지, 내가 있어야 될 곳에서는 응답도 못 받으면서 여기 가서 말씀 전해서 역사 일어나고 저, 저 나라 가서 역사 일어나고, 그거는 이제 나중에 돼야 되는 건데 내가 너무 앞섰구나. 그때부터 제 포커스를 이제 <clears throat> 다른 목사님들은 이제 이은성 목사 이제 본부의 캠프 강사로 마음껏 다녀 그랬는데 다 이제 안 하고 이제 교회에 집중해서. 그리고 그때는 심지어 담임 목사도 아니고 부목사인데 뭐 여기저기 다니기 그렇잖아요.
<clears throat> 그때부터 교회 중심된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는. 막 대학 사역한다고 캠프한다고 돌아다니다가 교회 중심돼서 대학 사역하고 교회 중심돼서 선교하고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걸 원하셨어요. 그게 바로 전도자의 삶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세계복음화해야 되지만 진짜 응답은 여러분의 현장 살리는 게 바로 세계복음화입니다. 여러분의 가족복음화가 세계복음화요. 우리의 업의 현장 살리는 게 세계복음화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전도를 누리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이렇게 우리가 세 가지로 영원한 응답을 받으면 어떻게 되냐. 첫 번째로 다른 사람 이전에 내 안에 우리가 예배를 통해 말씀을 통해 계속 복음의 말씀을 듣고 붙잡다 보면 내 안에 복음으로 행복해지게 됩니다. 예전에는 세상에 있는 것 쾌락으로, 세상의 물질로, 세상에 있는 사람들 때문에 행복을 얻으려고 했는데 그게 아니잖아요. 내 안에 복음으로, 그리스도로 행복하게 돼요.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모세가, 이제 신명기가 이제 모세의 마지막 설교거든요. 죽기 전에. 근데 그 마지막 설교 중에도 가장 마지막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모세는 천국 가고 자기가 이끌었던 이스라엘 백성들만 이제 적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됐는데 모세는 시험 들지 않고 뭐라고 말했냐면 이스라엘이여 너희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이같이 얻은 백성이 바로 어딨냐. 지금 우리는 사십 년간 땅도 없이 광야길을 걸어왔던 우리 민족이지만 땅이 있는 다른 민족이 행복한 게 아니라 우리가 행복하다. 왜냐면 여호와의 구원을 얻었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 세상 기준으로 행복을 찾는 게 아니라 복음 때문에 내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진짜 행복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되냐면 플랫폼이 됩니다. 사람들이 서울 가려면 수원역 가잖아요. 수원역 플랫폼이듯 지금 세상 사람들은 다 행복을 찾길 원해요. 근본적으로. 돈에 목숨 거는 사람은 뭐냐? 돈이 행복이라 생각하니까 돈에 목숨 거는 거고. 성공에 목숨 거는 사람은 왜 그러냐? 성공이 행복의 길을 생각하니까 성공에 목숨 거는 거고. 막 이 여자 저 여자 찾아다니는 사람 뭐냐? 이성이 행복의 기준이니까 그런 건데 행복이 아니잖아요. 진짜 행복은 복음에 있는데 행복을 찾아다니는 세상 모든 사람이 있는데 여러분은 진짜 행복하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진짜 행복의 답을 들을 자를 보내실 거예요. 여러분이 바로 플랫폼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이제 사람 보내잖아요. 그럼 여러분은 그 모든 만남에 하나님이 진짜 행복의 답을 주라고 사람 보냈는데 다른 얘기하면 안 되겠죠. 하나님은 한 번뿐인 만남인 빌립과 내시의 만남에 빌립이 내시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잖아요. 여러분이 만남에 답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만남 가운데는 예수님도 함께 하실 거예요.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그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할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행복을 찾아 여러분에게 온 사람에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말해줄 때 예수님도 그 자리에 함께 하실 거예요. 이걸 보고 뭐라 그러냐? 빛을 비추는 파수망대라고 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이렇게 되면 답을 전하면 여러분이 하나님과 소통하듯이 여러분이 하나님과 소통하듯이 이제는 하나님이 여러분이 답을 주는 전도 대상자에게 소통하는 응답이 오게 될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에서 십 절에 보니까 바울이 에베소에서 이 년 동안 말씀 운동하면서 그 현장에서 인도받았는데 <coughs> 뭐라고 나오냐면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그랬어요. 여러분이 하나님과 복음으로 소통하듯 이제는 대상자와도 하나님이 소통하는 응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뭐냐면 이게 뭘까요? 플랫폼 파수망대니까 세 번째는 안테나입니다. 안테나. 하나님은 왜 여러분에게 다른 사람이 구하는 것 같은 지나가는 육신적인 응답을 먼저 주는 게 아니라 영원한 응답을 주시기 원하시냐? 여러분들에게 왜 그걸 주려고 하냐? 하나님 여러분을 이 시대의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라는 계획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영원한 응답을 주시기 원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내가 원하는 응답 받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응답 받아야겠죠. 이런 영원한 응답 받도록 이번 주에 세 가지 미션 믿음으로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예배 영순이 되고 매일 삼집중되고 전도자의 삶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수정교회 전도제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응답을 주실 전도제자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이 시대에 우리의 현장에서 플랫폼과 파수망대와 안테나의 사명을 능히 감당하도록 예배 영순이 되고 매일 삼집중 도전하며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